강동 둔촌주공 재건축 아파트 공사 중단 이야기를 좀 하면서 또 건설사들이 공사비를 지금까지 이 년 동안 한 푼도 못 받았다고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과연 사실인지 재무제표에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공사 진행률을 어떻게 측정하느냐, 다리 모양을 보고 이렇게 망원경으로 보면 야, 절반 정도 됐는데 오십 퍼센트로 하지, 뭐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회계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김수헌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번 회계 일곱 번째 시간에는 어떤 내용인가요?
예, 오늘은 뭐 건설사 재무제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우리가 촬영을 하는 이 시점이 오월 초이지 않습니까?
네.
그 강동 둔촌 그 주공 재건축 사업단지 공사가 현재 전면 중단되어 있거든요. 한 보름 정도 됐는데, 이 강동 둔촌 주공 재건축 아파트 공사 중단 이야기를 좀 하면서 이 건설사 그 손익을 어떤 식으로 인식을 하는지, 또 건설사들이 이 공사비를 지금까지 이 년 동안 한 푼도 못 받았다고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게 과연 사실인지, 사실이라면 어, 재무제표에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 자료를 좀 보시면요. 어, 이게 사월 십오일 날 그 한 경제신문에 실린 기사입니다. 그래서 최대 재건축 둔촌주공 초유의 어, 공사 중단, 이렇게 해서 기사가 크게 났었고요. 그 내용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서울 강동구 둔촌주공 재건축 사업 공사가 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부터 전면 중단됐습니다. 지금 네 개 건설사가 시공단으로 참여를 하고 있는데, 재건축 조합하고 이 공사비 증액 등을 둘러싼 그 갈등 때문이라고 하죠. 현재 조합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천이십 년 유월 그 당시의 그 조합과 건설사들이 체결한 공사비 증액 자체는 인정을 하겠다. 이조 육천억에서 삼조 이천억으로 한 육천억 정도 증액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당시의 조합이 이렇게 공사비를 증액하면서 그 조합원 총회 승인을 받는 과정에서 법적으로 지켜야 될 그런 절차를 지키지 않는 하자를 저질렀기 때문에 현재 조합과 이 공사비 증액 계약서를 새로 써야 된다. 계약서를 쓰고 그 다음에 공사비 검증 절차도 좀 밟고 또 마감재 고급화 같은 것도 좀 하는 그런 내용의 계약서를 새로 쓰자. 이게 현재 조합에서 하는 이야기인데, 건설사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지금 재건축 조합이 이 분양가 문제로 일반 분양을 너무 오랫동안 미뤄오다 보니까 이 년 넘게 공사비를 한 푼도 못 받고 이 건설사 자체 자금 일조 육천억을 들여서 외상 공사를 해왔다. 이렇게 힘들게 공사를 해왔는데 지금 그 전 조합과의 계약서 자체를 무효화하고 새 조합과 새 계약을 체결하자는 뭐 이런 요구는 수용할 수 없다. 뭐 이게 건설사들의 입장이죠.
그러니까 지금 사월 십오일 기준으로, 어, 둔촌 주공 재건축 단지 그 공정률이 한 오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 절반 넘게 공사를 진행한 상태에서 이 시공사들이 공사를 중단하는 지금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고, 현재 오월 초 시점까지 보름 이상 아직도 조합하고 시공사들이 뭐 갈등이 해결되지 않은 채 계속 공사가 중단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한테 어떤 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그 오랫동안 공사비를 못 받고 있었다는 게 그게 사실이냐, 또 재무제표에 어떤 것들을 들여다보면 그 사실을 알 수 있느냐 해서 제가 그 건설사들 재무제표를 좀 들여다봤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대우건설, 어, 이천이십일 년도 그 사업 보고서에 들어가면 재무제표가 나와 있고, 그 재무제표를 열어보면 재무제표 주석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재무제표를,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한 그런 설명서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주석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대우건설이 둔촌주공 재건축 그 사업에 대한 지분율이 이십삼 점 오 퍼센트다. 그러니까 네 개 건설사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데 한 건설사당 대체로 지분율이 한 이십오 퍼센트 안팎이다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 대우건설의 지분에 해당하는 도급금액, 계약금액, 대우건설이 이 프로젝트에서 받을 수 있는 시공비, 공사비가 칠천오백팔십팔억 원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사가 얼마나 진행되었느냐, 공사 진행률은 이십육 점 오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건설사들이 손익계산서에 인식하는 매출은 이 도급금액, 계약금액하고 진행률을 곱해버리면 됩니다. 이 금액만큼을 건설사들이 손익계산서에 지금까지 누적 매출로 인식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보니까 이 칠천오백팔십팔억에서 이십육 점 오 퍼센트를 곱하면 어, 이천십억 정도 나옵니다. 근데 보니까 미청구 공사로 이천십사억이 나와 있죠. 여기서 이것을 진행률을 곱한 금액하고 미청구 공사 금액하고 거의 일치한다는 겁니다. 옆에 매출 채권은 하나도 없죠. 이게 뭐냐면 미청구 공사라는 게, 우리가 공사를 이렇게 진행을 하면 그 진행률에 따라서 손익계산서에 이렇게 매출로 인식을 하죠. 손익계산서에 매출로 인식을 하면 발주처에다가 이제 돈을 달라고 청구를 합니다. 이렇게 청구를 하게 되면 건설사 입장에서는 매출 채권이 생기죠. 그런데 여기 보면 매출 채권은 빵이고 미청구 공사가 이천십사억 원이 이렇게 생겨 있다는 것은 뭐냐면 아직도 발주처에 돈을 달라고 청구를 못 넣었다는 뜻입니다.
자, 다시 설명드릴게요. 뭐 어떤 기업이든지 간에 우리가 물건을 팔고 현금을 받으면 매출 채권이 안 생기겠죠. 근데 물건을 외상으로 팔게 되면 매출 채권이 생기죠. 마찬가지로 건설사들은 손익계산서상으로 매출을 인식하면 그 다음에는 당연히 발주처에 공사 대금을 달라고 청구를 할 것이고, 청구를 넣으면 그것이 매출 채권이 되는 건데, 이 미청구 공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이유에서이든지 청구조차도 지금 못 넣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미청구 공사라는 게 이제 성격이 조금 묘한데, 어, 넓게 보면 매출 채권의 일종입니다. 매출을 인식을 하게 되면 돈을 받을 권리가 생기기 때문에 넓게 보면 매출 채권의 일종이기는 한데, 우리나라가 도입한 국제회계 기준에서는 매출 채권이라 할지라도 아직 청구를 못한 부분은 따로 떼내서 미청구 공사라고 따로 떼내서 기입을 해라, 이렇게 그 기준을 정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청구 공사가 이천십사억 원이니까 다시 말해서 공사비를 지금까지 이십육 점 오 퍼센트 공사가 진행되는 동안에 한 푼도 못 받고 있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못 받았다. 네. <laughs> 청구조차 못했다.
그렇죠.
네.
청구조차 못했다. 그걸 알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 건설업체들은 이렇게 손익을 어떻게 인식을 하는지, 그게 일반 업체들하고는 좀 다르니까요. 그 건설회계에 대해서 아주 쉽게, 아주 간단하게 조금 직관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좀 말씀을 드릴게요. A 건설사가 교량, 큰 다리 같은 거, 이 교량 공사를 수주를 했다. 공사 기간은 일 년이고 이천이십일 년 초부터 이십일 년 말까지. 자, 이 공사 도급의 계약금은 백억이고 이 공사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는 총 예정 원가는 팔십억 원이다. 그러면 건설사는 이 공사에서 한 이십억 원의 이익을 기대를 하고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매 분기 한번 결산을 해보겠습니다. 일 년 동안 공사를 하면서 매 분기 결산을 해볼게요. 일 분기에 실제로 이 공사에 투입한 원가가 이십억이다. 그러면 공사 진행률은 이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어떻게 측정하느냐. 이 공사의 총 예정 원가가 팔십인데 이십만큼이 투입되었기 때문에 이 공사는 이십오 퍼센트 진행된 것으로 본다. 이렇게 측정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뭐 이렇게 다리 모양을 보고 이렇게 망원경으로 보면서 야, 저기 한 이십오 퍼센트 공사 진행된 것 같아, 뭐 이렇게 보면서 야, 절반 정도 됐는데 오십 퍼센트로 하지, 뭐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네. <laughs>
딱 숫자가 딱딱 떨어지게 총 예정 원가 중에서 실제로, 실제로 투입한 거는 계산서가 다 나오죠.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다. 공사 진행률이 이십오 퍼센트면 도급액이 백이니까 진행률만큼 곱하면 공사 매출은 이십오억이 되고, 그 다음에 투입된 원가는 이십억이니까 공사 이익은 오억 원, 이렇게 건설사가 손익계산서에서는 그냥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발주처에서는 자기들 나름대로 어떤 기준을 가지고 봤을 때 어, 이거는 진행률을 이십 퍼센트밖에 인정을 못 해주겠는데 하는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건설사 입장에서는 우리는 손익계산서는 무조건 우리가 계산한 진행률대로 이렇게 숫자를 집어넣지만 발주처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인정을 못 해준다고 하니 이십억 원만큼만 청구를 넣는 겁니다. 그러면 매출 채권이 되겠죠. 그죠? 이 오억만큼은 미청구 금액이라고 기록을 해 놓습니다. 근데 이 오억도 이제 앞으로 받아야 될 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청구 공사, 미청구 금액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받을 돈이기 때문에 이것도 재무제표의 자산으로 잡아놓습니다. 그러니까 자산 항목 안에 미청구 공사라는 계정이 있고 그 계정 금액이 오억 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 분기에 이렇게 공사를 했더니 역시 실제로 한 이십억쯤 공사 원가가 투입됐다. 그러면 총 예정 원가가 변동이 없다고 하면 팔십분의 이십이니까 역시 공사 진행률은 이십오 퍼센트가 되는 거고, 그래서 손익 계산은 이 분기의 결산 계산은 일 분기하고 똑같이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는데 어, 발주처에서 이번에는 이 분기에 너네들이 한 삼십 퍼센트 진행한 걸로 인정을 해줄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삼십 퍼센트 인정을 받으면 이 분기에 해당되는 여기 그 매출 이십오억 원, 이것을 전액 이십오억을 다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매출 채권이 되는 거고, 우리가 앞에서 청구를 못했던 오억 원 있죠. 이 기존의 미청구분인 오억 원을 이렇게 청구를 넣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이제 매출 채권이 되, 되겠죠, 그죠? 예, 이게 다 합치면 이제 매출 채권이, 어, 삼십억 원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남아있던 미청구 공사 잔액이 이 분기 말 결산할 때 이렇게 미청구 금액이 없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재건축 아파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재건축 아파트도 일 년 동안 공사를 하는데 계약금은 백억이고 공사 계약금은 팔십억 원 총 예정원가, 공사 이익은 그래서 이십억 원이 기-, 기대되는데, 이 기성공사 대금, 이렇게 이제 진행시킨 공사, 이미 완성시킨 그 공사 대금은 일반 분양을 실시를 해서 조합에 일반 분양 대금이 유입될 때마다 결제를 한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약 조건을 조합하고 시공사하고 한 거죠. 대부분 그렇습니다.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조합이 이렇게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공사 착공하고 나면 그 일반 분양을 해가지고 일반 분양자들이 뭐 계약금 내고 이렇게 중도금 여러 번 내고 잔금 내고 이렇게 돈이 들어오게 되면 그 돈을 건설사한테 이 기성공사 대금으로 이렇게 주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보면 어떻게 되나요?
일 분기에 이십억 원 원가 투입했다. 그러면 공사 진행률 이십오 퍼센트죠. 그럼 당연히 공사 매출은 백 곱하기 이십오 퍼센트 하면 이십오억 원인데, 자, 일반 분양을 실시를 해서 분양 대금이 들어와야지 결제가 되잖아요. 그런 결제 조건이잖아요. 근데 이 시점에서 아직 일반 분양을 하기 전이기 때문에 이 전액을 조합에 청구를 못합니다. 그래서 미청구 공사로 이십오억 원, 손익계산서에는 분명히 공사 매출로 이십오, 뭐 공사 원가로 이십에서 공사 이익으로 오억이 낮다고 기록되겠지만 미청구 이게 이십오억 원 전체가 재무제표에 그 미청구 공사로 이렇게 잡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분기에 또 공사를 해서 실제로 이십억 원만큼 공사를 했다. 뭐 공사 총예정 원가는 팔십억 원 그대로니까 공사 진행률은 이십오 퍼센트다. 그러면 당연히 공사 매출은 이십오억 원으로 인식을 해야 되는데, 다행히 요 무렵에 일반 분양을 실시를 해서 일반 분양 대금 사십억 원이 조합에 유입이 된 거예요. 그러면 기존에 미청구했던 거 이십오억 이거를 청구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분기에 매출로 이십오억을 인식을 했지만 이게 일반 분양 대금이 들어온 게 사십억밖에 안 되니까 기존 미청구 이십오억, 그 다음에 이 분기 매출 이십오억 중에서 십오억만 청구를 해서 이렇게 사십억 원에 대해서 청구를 넣게 되죠. 그러면 이 분기 결산을 마치면 미청구 잔액이 얼마가 남습니까? 예, 이십오억에서 청구 들어간 십오억을 빼면 미청구 잔액이 또 십억이 남는 거죠. 근데 이제 삼 분기에 또 공사를 하고 삼 분기에 뭐 일반 분양 대금이 또 들어오고 하면 이 미청구 잔액은 이제 없어지든지 뭐 더 이렇게 크게 줄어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건설 그 공사 회계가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앞에서 말씀드린 것대로 강동 둔촌 주공 그 재건축 단지는 어, 분양 가격 때문에 뭐 조합원들 간에 좀 갈등도 벌어지고 해서 한 이 년 넘게 일반 분양을 못 한 거예요. 일반 분양을 계속 못 하고 있으니까 건설사 입장에서는 청구를 못 넣는 거죠. 여기 이제 롯데건설도 보면 칠천오백팔십팔억 원이 수주총액인데, 롯데건설에 해당되는 수주총액이고 진행률이 삼십 퍼센트인데 여기도 공사 미수금이 있는데 청구분은 하나도 없고 미청구분으로만 이천삼백이십이억 원이 이렇게 잡혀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현대건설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진행률이 이십구 퍼센트인데 미청구 공사가 이천오백구십이억 원 이렇게 잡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도 삼십삼 점 사육 퍼센트 진행을 했는데 미청구 공사로 이천칠백일억 원 이렇게 잡혀 있는 겁니다. 매출 채권 하나도 없고요. 그러니까 지금 그 일반 분양이 안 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건설사 입장에서 어차피 조합이 돈이 없는데 청구해봐야 소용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청구가 이렇게 잡혀 있기 때문에 아, 우리가 건설사들이 공사를 하고 지금 청구를 못하고 있구나. 아, 지금 한 푼도 못 받고 있다는 말이 사실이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 기준으로 건설사사들의 공정률이 오십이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공사 도급액은 삼조 이천이백구십사억 원이고 진행률 오십이 퍼센트를 곱하면 건설사사 손익계산서에 반영된 매출은 일조 육천팔백억 원이겠지만 어, 이게 아직도 그 미청구 금액으로 건설사들 재무제표에 잡혀 있다. 그러면 네 개 회사니까 한 회사당 한 사천억 원 안팎의 미청구 공사 금액이 있다 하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공사를 절반 이상 했는데 한 푼도 받지 못한 거네요.
예, 그러니까 뭐 건설사 입장에서는 자기들 뭐 자체 자금을 이렇게 투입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채권을 발행한다든지 뭐 대출을 받는다든지 뭐 어떤 식으로든지 이렇게 빚을 낼 수도 있고 자체적으로 돈이 있으면 그 자체적인 그 돈을 투입을 해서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럼 건설사 입장에서는 미청구 금액을 만약에 받지 못하게 된다면 투자자들이 이런 회계를 볼 때 매출이 난다고 해서 항상 안전하다고만 볼 수는 없겠네요.
그렇죠. 예. 매출은 글자 그대로 회계적으로 공사 진행을 통해서 인식한 숫자일 뿐이고 이 숫자에 해당되는 만큼의 그 현금 흐름이 있었느냐, 현금이 들어왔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재무상태표에 미청구 공사 금액이 얼마나 있느냐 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우리가 앞에서 봤던 것처럼 뭐 미청구 공사라고 하는 것은 건설공사에서는 늘 발생합니다.
네.
항상 건설사가 인식한 손익계산서 그대로 공사 대금이 딱딱딱딱 맞춰서 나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미청구 공사 금액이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하다가 공사가 마무리되면 받을 돈을 다 받게 되면 미청구 공사 금액은 완전히 없어지겠죠. 그래서 미청구 공사 금액이 있다고 해서 너무 놀라실 건 없고, 다만 어, 매출에 대비해서 미청구 공사 금액이 예를 들어서 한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 그러면 조금 많은 편이거든요.
<laughs> 네. 어. 네.
좀 과도하게 미청구 공사 금액이 많으면 한번 알아보셔야 돼요. 이게 뭐지?
음.
어떤 공사에서 발생한 거지? 어, 예를 들면 뭐 해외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미청구 공사 금액을 결국은 회수를 못해서 건설사의 캐시 플로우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막 시공사하고 뭐 소송이 벌어지고 분쟁이 벌어지고 뭐 시공을 잘했다 못했다 뭐 이러면서 서로 그 법적 다툼이 벌어지는 경우에는 미청구로 잡아 놓았다가 결국은 그걸 완전히 손실로 다 처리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회계적으로도 손실로 처리를 하고 실제로도 받아야 돈을, 될 돈을 못 받는 거죠.
네. 음.
원가를 투입을 해서 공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네.
미청구 같은 경우는 좀 과도하게 많다 싶으면 저게 어떤 공사에서 발생된 미청구 금액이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 그런 것들을 좀 알아보시는 게 예, 좋습니다.
음. 오늘 회계 일곱 번째 시간에는 건설사의 회계 중에서 미청구 금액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건설사 재무제표를 볼 때 항상 매출 외에도 미청구 금액이 얼마나 있는지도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 좋은 설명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